아, 한 십 년 만에 다시 심사위원으로 왔는데요. 어, 그 십 년 사이에 얼마나 더 진화하고 발전했는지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. 즐거운 영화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 한국 영화의 미래를 보려면 미장센 영화제를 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. 이 유서 깊고 그 강력한 영화제 심사를 맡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제가 맡은 부분은 비정성시인데요. 우리 사회를 바라보는 감독들의 날카로운 시선들 잘 포착해서 열심히 보고 열심히 심사하겠습니다. 예, 미장센 영화제 앞으로도 더 큰 발전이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